네, 피부생리학 우리 1주차 강의 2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1교시에서 피부생리학이라는 것이 어떻게 정의가 되는지 또 어떠한 내용들을 배우는 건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또 그러한 정의를 살펴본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피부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그런 내용들을 갖다가 같이 한번 이렇게 어떠한 뭐 역할을 하는 건지, 또 그런 역할을 하는 과정에서 뭐 또 그 어떠한 요소들이 또 피부에 구성이 되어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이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런데 피부를 노화시키는, 피부의 기능을 갖다 점점 떨어뜨려서 피부를 노화시키는 그런 이제 원인들로 크게 이제 외적인 요인을 갖다 세 가지로 보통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건조예요, 건조. 조금 전에도 제가 1교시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피부는 적절한 수분 함량을 갖다 가지고 있을 때 가장 피부가 기능을, 그 역할을 갖다가 잘해요. 탄력도 좋고 또 밝게 보이고, 그리고 어떤 그 피부 고유의 그런 이제 기능들을 갖다가 최적으로 이제 하게 되는데, 건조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은 바로 피부가 외부 공기에 노출이 됐을 때 이 외부 공기가 사실은 공기 중에 수분이 우리 피부의 수분 함량보다 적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피부의 수분들이 공기 중으로 자꾸 빠져나가는, 즉 소실이 되는 그런 결과를 갖다 이제 가져오겠죠. 즉 각질층 내에 수분이 이제 부족하게 되는 그런 이제 현상을 갖다 이제 일으키게 되는데, 바로 이러한 요인들에는 저기도 표현이 되어 있지만은 온도 변화라든가 외부의 온도 변화, 즉 날씨가 춥다라든가 또는 건조하다라든가 이런 이제 습도 저하 또는 바람, 이런 것들이 바로 각질층 내에서 수분을 뺏어가는, 수분을 부족하게 만드는 그런 이제 원인이 되는 것이죠. 특히 피부 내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은 투명성이 감소가 되고 또 거칠어지게 되고 탄력도 감소하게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이제 결과를 갖다가 이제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화장품 내에서는 화장품의 기능으로서 많이 강조하는 게 이제 뭐예요? 피부의 보습 기능을 이렇게 높이기 위해서 화장품을 사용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바로 이런 것들이 이제 피부의 노화와 관련된 그러한 이제 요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피부의 노화를 일으키는 외적 요인 중에 두 번째 요소가 뭐냐면 조금 전에 같이 우리 살펴봤었던 자외선이에요.
태양으로부터 우리 지구까지 도달하는 이 자외선은 가시광선보다는 파장이 아까 짧다고 그랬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파장이 짧은 UVC, C라고 하는 이 자외선의 경우에는 대부분 오존층에 의해서 걸려져 가지고 대기권을 통과해서 들어오지 못해요. 거의 지구상에 도달하는 거죠. 아예 아주 미량이란 말이에요. 자외선 B, A 이런 것들은 이제 통과를 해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러한 자외선들은 우리 피부에 이제 자외선이 침투를 했을 때, 그럴 때 콜라겐을 손상시키고 또 그리고 탄력을 갖다 감소시키는, 그리고 피부 조직의 어떤 변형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가져오게 되고요. 예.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피부 질환도 이제 야기시키게 되고 이제 이러죠. 그러니까 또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차단하고 또 그런 효과를 갖다 떨어뜨리게 하기 위해서 역시 자외선 차단 기능을 하는 그런 이제 화장품을 또 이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예. 이렇게 피부 노화의 원인으로서 외적 요인 두 번째가 자외선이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요소, 외적인 요인으로 세 번째 요소가 바로 산화예요. 이 산화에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내부, 우리 피부 내부에서 발생하는 그런 요소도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여기 지금 표현한 것처럼 외부의 환경 요인에 의해서 만들어져서 그래서 피부에 영향을 주는 그런 요소가 있어요. 외부의 환경 요인이라는 것은 환경 오염에 의해서 공해 물질들 이런 것들이 피부에 축적이 되거나 쌓이게 되면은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유해산소들, 활성산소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피지 성분을 갖다 산화시킨다라든가 우리 피부의 표면 쪽에 주로 이제 존재하는, 그리고 과산화지질을 갖다 생성을 하고 세포 손상을 시키고 또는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오염물질들 이런 것들을 빨리 우리 외출을 하고 나서는 제거해주는 것이 이제 필요한 거고요. 또 우리 내적 요인으로는 사실 외적 요인만 이제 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또 다른 얘기인데, 내적 요인으로는 우리 피부 내부에서도 또 이 활성산소라든가 이런 것들은 세포가 대사를 갖다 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기도 해요. 그런 것들은 빨리 배출이 되고 이렇게 유도를 함으로써 피부가 건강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라 그래요? 적절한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적절하게 땀을 배출하고 그러는 것도 굉장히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이런 산화라는 건 결국은 노화 방지 측면에서 마찬가지 화장품하고 연계를 짓는다면은 노폐물을 갖다 씻어내는 거는 세정용 화장품이 이제 해당이 되는 걸 테고, 또 노화 방지 측면에서 이 피부를 좀 더 탄력 있게 유지를 하고, 그쵸? 주름을 개선하고 하는 측면에서는 또 이제 기능성 화장품인, 그쵸? 주름 개선 이런 역할을 하는 화장품을 이제 활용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피부를 갖다가 노화시키는 그런 요소들도 마찬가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피부 노화의 원인 중에서 내적인 요인, 아까 말씀드렸어. 내적인 요인은 뭐냐? 생리적인 노화예요. 예, 생리적인 노화라는 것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어떤 각 세포라든가 모든 기관들이 기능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면서 생리적인 노화가 이제 노화를 갖다 이제 야기시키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노화를 갖다가 지연시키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 적절한 운동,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무리한 다이어트, 과도한 다이어트는 이런 것들에 의해서도 마찬가지 피부 노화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도한 다이어트보다는 규칙적인 운동이라든가 또는 균형 잡힌 영양을 갖다 섭취를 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내적인 요소로서 피부를 노화시키는 내적인 요소로서 또 질병 같은 경우도 이제 질병이라는 게 결국은 우리 몸의 밸런스가 깨져가지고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과정에서는 이제 피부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서 얼굴색만 봐도 저 사람이 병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바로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늘 건강을 관리하고 유지할 필요가 있다. 또 스트레스도 하나의 내적인 피부 노화의 원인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 긍정적인 사고, 또 즐거운 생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유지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불규칙한 생활 습관, 늦게 잔다라든가 잠이 부족한다라든가, 우리 잠 부족하면 뭐라 그래요? 다크서클이 생겼다라든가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런 것들이 피부 노화를 갖다 가져오는 내적 요인들이니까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규칙적인 식사, 규칙적인 운동, 적절한 뭐 이제 음주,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필요한 것이죠. 예, 그런 것들이 결국은 피부 노화를 막는 그런 이제 방법 중에 이제 하나가 되는 것이고요. 자, 피부 노화가 진행이 되면 외적인 요인이 되든 내적인 요인이 되든 노화가 진행이 되면 어떻게 나타나느냐? 우선은 초기 노화의 증상은 피부가 건조해진다는 거예요. 예. 뭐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지금 위에 보이는 그림이 뭐예요? 저게 바로 피부가 마치 각질층은 벽돌과 거기 중간중간 채워져 있는 몰타르 구조처럼 만들어지고 있다. 그쵸? 예. 그래서 저렇게 이제 각질세포 사이에 세포간 지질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 각질세포 내에 수분들이 충분히 있어야 되는데, 초기 노화는 피부의 건조에 의해서 이 수분들이 이렇게 적은 형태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 이러한 이제 수분들은 NMF, 천연 보습인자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조금 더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보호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이제 파괴가 돼서 결국은 이렇게 피부가 건조해지는 그런 이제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 수분이 빠져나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각질층이 헐거워지게 되고, 그쵸? 껍데기도 벗겨져 나가게 되고, 그리고 이 과립층에 있는 각질 세포들 이런 것들은 수분이 빠져나가고 그러면서 이렇게 쭈글쭈글쭈글해지면서 피부 노화가 진행이 되는 그러한 형태를 갖다 이제 보이게 되는 것이죠. 예, 이렇게 그림으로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이제 살펴볼 수가 있고요. 또 표피에서 수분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느냐? 예. 바로 이제 그 피부에서의 어떤 항상성, 적절한 수분을 갖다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의해서 수분의 보유 능력이 이제 변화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 각질 형성 세포들이 만들어지게 되고, 걔네들이 결국은 이제 각질까지 도달하면서 저러한 이제 건강한 과정을 갖다 거치면서, 그러면서 각질이 피부로부터 이렇게 이제 이탈이 되는, 탈각이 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정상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바로 표피에서의 수분 변화가 생겨가지고 저렇게 각질의 수분이 적어지면은 그것들이 안쪽에까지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각질의 이제 각질 세포들이 만들어지면서부터도 건강한 그런 형태의 탈리 이런 거에 이르지 못하고 저렇게 문제가 있는 그런 형태로 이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각질층의 변화는 각질 형성 세포의 desquamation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감소가 되고, 각질층이 쌓이고 각질이 두꺼워지는 그런 형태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각질 형성 세포가 differentiation, 즉 아주 미세하게 미세하게 이렇게 이제 그 분해가 되고, 이러한 어떤 세포들이 분열을 갖다 활발하게 함으로써 세포의 건강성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요. 그런 것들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각질층의 유수분 밸런스가 이제 깨지게 되고, 또 표피의 수분 함량이 이제 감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각질층의 변화들이 결국은 표피에서의 수분 변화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또 기저층에서는 세포의 기능이 떨어짐으로써 이제 바로 각질층까지 영향을 미치지만은, 세포의 기능이 떨어짐으로써 세포 분열이 덜 되고 또 활성이 감소가 된 그런 이제 개중에는 세포가 나타나게 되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탈각되는 그런 과정에서도 문제를 갖다 이제 일으키게 되고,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는 피부의 건조, 잔주름 이런 것까지 일으키게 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다음으로는 이제 진피에서의 수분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느냐? 아까 GAG라고 하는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물질들이 진피에 사실은 이제 요 중간중간을 갖다 채우고 있는 것들이에요. 여러분들 진피층은 뭐? 여러분들 잘 아는 것은 콜라겐하고 엘라스틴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쵸? 콜라겐은 뭐? 콜라겐은 거의 기둥. 엘라스틴은 그 기둥들을 갖다 이어주는 그러한 이제 줄거리 역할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하는데 그 중간중간을 채우고 있는 것이 이제 GAG라고 하는 거예요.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그것들의 대표적인 것들이 아까 잠깐 말씀드렸었지만 그게 히아루론산이에요. 히아루론산은 뭐라고 그랬죠? 수분을 갖다가 끌어당기는, 수분을 갖다 꽉 붙잡고 있는 보습 역할을 갖다 한단 말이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GAG인데요. 요것들이 태양으로부터의 어떤 자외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는다라든가 이제 그러게 되면은 이 GAG의 함량이 점점 떨어지는 거죠. 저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GAG라고 하는 것이 대표적인 것이 네, 말씀드렸듯이 예, 보습 작용을 하는, 그쵸? 보습 작용을 하는 그런 물질들. 뭐 또 다른 형태로는 콘드로이친 황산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런 물질들이 이제 줄어들게 되고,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는 것은 이제 40대 이후에 급격히 감소하는 그런 형태를 같은 이제 보이게 되는 거고요. 또 외부 환경에 따라서는 특히 자외선의 영향을 갖다 이제 많이 받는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미 뭐 어떤 연구 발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나타난 바가 있는 것이죠. 예. 또 그다음에 이제 decorin이라고 아까도 잠깐 제가 이제 보여드렸었지만, decorin이라고 하는 것은 콜라겐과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것들로서 피부 수분에 직접적인 그런 이제 영향을 주는 그런 이제 GAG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photoaging, 즉 그 자외선에 의해서 노화가 진행되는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감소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요 decorin이라고 하는 것도 점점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피부 노화가 진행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것들이 전부 어떤 이제 자외선이라든가 이런 역할들이 굉장히 이제 크게 작용을 한다. 그래서 우리 보습 작용을 하는 그러한 이제 성분들, 예, 그런 것들도 많이 이제 감소시키고 이런 것들이 사실 이제 문제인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진피에서의 이제 수분 변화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이제 살펴봤고요. 예. 또 그래서 표피라든가 진피를 통해서 결국은 각질 세포에서의 desquamation이라고 하는 것들을 갖다 이제 감소시키고, 표피의 어떤 세포의 활성, 세포의 분열 이런 것들도 떨어뜨리게 되고, 그러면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가 붕괴가 되고 기저층의 세포 분화, 분열 기능들도 이제 떨어져서 피부의 항상성이 점점 떨어지는, 그래서 표피 수분이 감소가 되는, 그리고 진피에서는 진피가 가지고 있는 이제 GAG, 아까도 말씀드렸죠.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도 감소시키고, 또 decorin이라고 하는 것도 감소시켜서 콜라겐이나 세포와의 이제 정보를 단절시키고, 그 세포의 진피 세포의 기능을 저하시켜서 진피 내 수분을 감소시켜서 피부 수분을 전체적으로 이제 감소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잔주름이 발생이 되고 깊은 주름이 이제 유발이 되는. 그러니까 뭐를 갖다가 수분이 감소하지 않도록 보습을 갖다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될 테고요. 그래서 표피의 워터 펌프 작용을 하는 그런 이제 기능을 하는 것들을 갖다 공급을 해주거나, 또는 워터 스폰지처럼 수분을 갖다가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보습 작용을 하는, 예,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화장품을 통해서도 이제 공급을 해주고, 표피의 유수분 밸런스 높여줘야 되고, 진피 속에 있는 GAG라고 하는 거라든가 decorin의 함량을 강화시키고, 또 표피나 진피 세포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강화시키고, 또 각질 세포의 desquamation, 아, 이게 발음하기도 어려워요. 예, 이런 촉진을 통해서 항상성을 갖다 회복시켜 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사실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피부가 가지고 있는 생리적인 기능들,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우리가 높여줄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뭐 어떻게 보면 피부의 보습, 또 보습성이 떨어지는 건조, 이런 것들에 의해서 피부가 노화가 되고 뭐 이런 얘기를 그냥 오늘은 뭐 두서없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했는데요. 요 피부 생리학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강의를 통해서는 결국은 피부 관련 용어도 익히고, 또 피부의 조직이라든가 기능, 특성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피부 내에 존재하는 각 기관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게 되고 알게 되고요. 또 피부 생리에 대한 이제 내용도 숙지를 하게 되고, 피부 트러블이라든가 질환에 대한 그런 내용까지 우리 강의를 통해서 익히게 되는 그런 것들을 목표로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그 15주 동안, 한 학기 동안 우리가 진행하게 될 그런 내용들은 주차별로 대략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차는 강의 계획 이제 소개를 하게 되는 거고, 다음 주에는 피부의 구조나 특성, 그 다음에는 피부가 가지고 있는 피부 내에 존재하게 되는 피부의 부속기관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피부의 혈관계, 신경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피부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표피층의 각질층, 예, 각질층은 어떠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 기능들이 어떤 것인지, 특히 각질층 같은 경우는 우리가 벽돌과 그 안에 채워져 있는 몰타르 이런 구조를 갖다 주로 이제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그 안에도 굉장히 다양한 그런 이제 변화를 갖다가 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얘기도 이제 할 테고요. 피부 장벽의 특성, 또 피부 장벽의 영향인자들 이런 것도 같이 한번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중간고사 이후에는 피부가 어떻게 해서 색소가 침착이 되는지, 또 피부의 생화학적 특성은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예, 활성산소와 피부의 그런 어떤 연관관계 이런 것도 살펴보고요. 태양광이 피부에 미치는 영향들, 또 피부의 유형과 특성에 대해서도 살펴볼 테고요. 피부의 트러블과 피부의 질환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살펴볼 겁니다. 우리가 물론 피부과라든가 어떤 의학을 공부하는 건 아니지만, 예, 피부를 주로 다루는, 예, 그래서 피부와 연관이 되는 화장품을 공부하고 그러한 이제 학과에서 이제 공부를 하는 그런 입장에서 당연히 피부와 관련된 트러블이라든가 피부 질환 이런 것들도 기본적인 것들은 같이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요런 이제 강의 주제나 또 순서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 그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변경이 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거의 이 순서를 갖다 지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여러분들 뭐 요 강의와 관련해서는 따로 교재는 뭐 선정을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뭐 도움이 될 수도 있을지 몰라도 제가 가지고 있는 교재들 다양한 것들을 활용을 해서 그래서 이제 자료를 갖다 만들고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고 할 테니까는 따로 교재는 안 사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참고를 하고 있는 거는 안성우 교수의 지금 피부 생리 및 분석 법문에서 나온 그런 책이라든가 피터가 지었었던 정소영 교수가 번역을 한 피부 생리학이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이순애 교수가 지은 미용 피부학, 저런 것들은 미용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제가 깊이 참고를 하지 않지만 권혜영 교수 외에 여러분들이 지은 피부과학이라고 하는 것들, 또 이제 Physiology of the Skin, 즉 피부 생리학이라고 하는, 예, 저러한 이제 원서들 이런 것들도 참고를 해서 그림을 발췌를 한다라든가 또 내용을 갖다 일부 가져온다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 자료를 만들고 그러겠습니다. 요거 이외에도 또 어떤 영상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도 제가 여러분들 그 강의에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 그 수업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은 마찬가지 가져와서, 예, 같이 발표 자료에 넣어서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고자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공지사항 뭐 여러분들이 늘 제 강의 같이 들으면서 뭐 이렇게 이제 접했었던 거지만 수업 자료는 구글 클래스룸에도 올릴 테고 또 우리 수업관리 시스템인 LMS에도 PDF 파일로 업로드 수업 전에는 꼭 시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과제는 구글 클래스룸 LMS에 파일로 동시에 제출해 달라는 거 굳이 프린트 해가지고 저한테 보낼 필요도 없고요. 메일로, 과거에는 제가 메일로도 받았는데 메일로도 안 보내주셔도 돼요. 이렇게 두 군데 구글 클래스룸, LMS 여기에 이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평가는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게 되고 출석, 과제, 기타 뭐 이런 것들 반영해서 이제 평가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결석, 뭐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서 한두 번 결석하는 거는 크게 그렇게 의미는 두지 않지만 그렇다고 사전에 뭐 전혀 아무런 얘기도 없이 그냥 무단 결석하고 이런 거는 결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겠죠? 혹시라도 사정상 불가피한 사정으로 인해서 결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 있을 때는 저한테 미리 모바일 폰, 휴대폰으로 전화를 미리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참고를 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 포털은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에 한 메일을 이제 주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 메일, 연락처는 제 연구실, 또 그리고 제 이제 모바일 폰 연락처 명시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사실은 이제 뭐 첫 시간이라서 오리엔테이션 빨리 끝내고 여러분들도 쉬고 저도 쉬고 그랬으면 제일 좋았을 텐데 이게 또 뭐 우리 LMS 상의 어떤 구조가 한 시간 한 시간 끊어서 수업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어서 좀 지루하지만 2시간에 나눠서 이렇게 진행이 된 점은 저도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1주차 2교시 수업 이걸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